홍진호가 런닝맨 미션에 불만을 드러냈다. 지난 15일 방송된 SBS 예능 프로그램 런닝맨 719회는 불운 패밀리가 떴다 특집으로 꾸며졌다. 이날 방송에는 홍진호, 금새록이 게스트로 출연했다. 첫 번째 미션으로는 발음과 언어 능력을 활용하는 불통 language 게임이 진행됐다. 특정 국가의 언어로 된 문장을 들은 뒤 해당 문장의 발음을 전달해 마지막 주자가 번역기에 정확한 발음을 말해야 하는 룰이다. 홍진호와 한 팀인 양세찬은 우리한테 불리하다라고 목소리를 높였다. 앞서 홍진호는 꼬이는 발음으로 화제를 모았던 바 있다. 유재석 역시 우리 집안 쑥대박 만들려고 하냐라며 반발했고 홍진호는 대놓고 저격하는 거잖아 지금이라고 목소리를 높였다. 상대팀인 하하는 진짜 불운하네라고 반응했으며 김종국은 오히려 유리할 수 있다. 한국말도 외국말처럼 하잖아라고 말해 웃음을 안겼다. 게임이 시작된 후 홍진호는 모두가 예상한 대로 이상한 발음으로 말해 현장을 웃음바다로 만들었다. 그런가 하면 이날 홍진호는 행복한 신혼생활을 자랑하기도 했다. 홍진호는 요즘 살쪄서 힘들어 죽겠다라며 신혼이다. 아내가 임신했지 않나. 임신해서 집에만 있어서 아내와 안 나가고 많이 먹다 보니 살이 많이 올라왔다라고 전했다. 앞서 지난 3월 홍진호는 10살 연하의 아내와 결혼했다. 이에 송지효가 허니문 베이비냐라고 묻자 홍진호는 거의라며 웃었다. 유재석은 아들 일인데 왜 이렇게 모르냐라고 말해 웃음을 안겼다. 한편 홍진호는 1982년생으로 올해 41세다. 전 스타크래프트 프로게이머인 그는 현재 프로포커 플레이어와 방송인으로 활동하고 있다. 홍진호의 포커 플레이어 커리어는 한국에서 손꼽히는 수준이다. 그는 APT, 윈 클래식, WSOP 등 세계대회에서 다수의 우승과 입상을 하며 2022년에는 포커대회 누적 상금 순위 1위, 한국인 중 네 번째 WSOP bracelet 획득이라는 타이틀을 가졌다.